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 팀장입니다. 어, 전, 전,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폐업을 했으니까요. 전 현대짱 공인중개사 대표이기도 하고요. 아, 제가 너무 바빠서 폐업을 했습니다. 잘 안 돼서 폐업한 거 아니고요. 어, 제가 이제 모델하우스만 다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그 부동산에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아, 그래서 문을 닫았고요. 어, 이번에는 제가 화양신도시, 어, 화양신도시가 어디에 있냐면 평택 안중읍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화양 지금 현장에 와 있어요. 여기가 화양지구인데요. 어, 동네, 요, 이쪽 동네 사람들은 이게, 어, 신도시라고 부릅니다. 보통 신도시는 백만 평 이상을 신도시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팔십사만여 평으로 여의도 면적하고 비슷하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금은 이게 허벌판이잖아요, 지금. 근데 펜스를 쳤어요, 이제. 이제 지자, 진짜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동안은 이제 분양성이랄지 뭐 법적인 문제랄지 이런 것 때문에, 어, 사업이 잘 진행이 안 되다가, 아, 이제 분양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홉, 아파트는 총 아홉 개 블록이 들어와요. 그래서 총 화양 신도시는 팔십사만여 평에 한 이만여 세대 되는데요. 어, 보통 신도시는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시행을 하잖아요. 여기는 화양, 화양지구 도시개발조합이 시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민간인 최초로, 어, 택지개발 이, 어, 이만여 세대를 한꺼번에, 한꺼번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점차적으로 하겠죠. 고덕 신도시가, 고덕, 평택 고덕 신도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나눠서 단계별로, 어, 신도시를 개발했듯이 여기도 지금 단계별이 아니고 여기는 그 시기별로 또는 블록별로 이렇게 개발을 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땅이, 땅이 좋긴 좋네요. 자연환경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펜스를, 펜스가 아니고 펜스더라고요, 표준어가. 펜스를 쳤다고 해서 직접 제가 와봤습니다. 아, 저기 도로변으로 해서 쭉 쳤더라고요. 이제 이쪽 넘어가, 이쪽 넘어가 안중읍입니다. 안중읍이고 여긴 신도시고, 대부분이 이제 이렇게 신도시가 들어오면, 어, 안중읍이랄지 주변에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 긴가민가 해요. 또 분양가가 기존 거하고는 완전히 차별화돼서 높게 나오기 때문에, 아, 잘 덤벼들질 않는데 사실은 옮겨야 됩니다. 음, 대부분이 펴-, 그 어, 저기 어디라고 해야 되나? <laughs> 동탄 이 기 신도시도 그랬고, 동탄 일 기 신도시 분들이 옮겼으면은 그분들도 혜택을 받았을 텐데, 아, 그런 경우가 있었고, 수원 광교 신도시도 수원 시민들이 빨리 옮겼으면 지금 뭐 거의 십오억 이렇게 가거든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어, 그리고 뭐 분당 판교도 마찬가지죠. 분당 분들이 처음에 판교 들어왔을 때 무시 많이 했었거든요. 어, 저 시골에 무슨 임대 아파트 많다고 그랬는데 결국은, 어, 판교 신도시로 옮기신 분들이 옳았습니다. 물론 뭐 분당이 지금도 지금 다시 회복을 해서 좋은 결과를 낳고 있지만, 어, 사실은 이렇게 주변에 신도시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옮기는 게 맞습니다. 어, 그래서 화양 신도시가 아홉 개 블록으로 분양을 하는데, 어, 아파트 분양을 받으실 분들은 일육팔팔에 팔구사팔로 문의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에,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뭐 일신건영이랄지 내년에, 올해 일신건영, 그 다음에 내년에 뭐 대림 이렇게 분양 일정이 잡혀 있는가 봐요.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올해 이제 서희스타힐스 이 차가, 아, 어, 일 차는 조합원 모집이 거의 끝났고, 이 차가 평당 뭐 분양, 아, 그 모집, 조합원 모집가를 보니까 한 팔, 구백 정도 해서, 어, 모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치도 좀 보면서 말씀을 나누, 나눠야 할 것 같아요. <laughs> 특별히 보여줄 게 없습니다, 여기. 그래서 일육팔팔에 팔구사팔로 문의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화양 서희스타힐스 모델하우스를 이제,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안 되는데, 그 이렇게 몰래 몰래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육팔팔에 팔구사팔이고요. 어, 문의 전화 주시면 뭐 안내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잠깐만, 뭐 할 얘기가 있나? 아, 그리고, 어, 뭐가 궁금하실까요? 어, 아, 이게 누가 옆에 있어야 <laughs> 옆에 있어야 서로 주고받고 질문하고 이래야 재밌는데, 지금 저만 와가지고 이게 신도시 지금 주변에 이게 크게 이렇게, 어, 뭐 없어요. 이렇게 재미있게 만들어줄 그런 게 없어서, 어, 그 아홉 개 블럭 있고 이제 분양을 시작하고, 아, 피에프 일어나 그 법적인 그런 거 좀 얘기해 줄까요? 제가 화양지구가 화양지구로 이제 평택시청의 홈페이지 제 블로그 보시면 나오거든요. 어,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화양지구로 이만여 세대로 해서, 어, 뭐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고시가 났더라고요. 어, 도시개발 사업이니까 어, 이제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이유는 돈이 없어서예요. 돈이 없어서. 그런데 이제 대주단이라고 은행단, 은행들 이제 은행 쪽에서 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이제 어, 돈을 육천칠백억을 피에프를 일으켰더라고요. 피에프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펜스도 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그동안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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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양치기 소년처럼 거짓말이 많이 되었다면 앞으로는 진짜 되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어, 그동안 집값 많이 올랐는데 나만 안 오르고 좀 힘들게 어디 싼 데 없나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여기 화양 신도시 아파트 분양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보니까 일반 분양은 한 천백에서 천사백 대 나올 것 같고요. 어, 저기 어디야, 그 화양 서희스타힐스는 이제 조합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토지가 이렇게 토지가 지금 확보가 돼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으니까. 어, 조합원 모집가는 한 구백만 원, 팔백만 원, 구백만 원대인 것 같아요. 구백만 원 초반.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괜찮이, 예, 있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집을 못 사신 분들, 물론 신도시 좋은 데도 많고 삼 기 신도시도 많고 좋은 데도 많지만, 아, 이 서해안 쪽 개발하면서 이쪽 화양 신도시도, 화양지구도 나쁘지 않아요. 화양지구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화양지구에 관심을, 이쪽 분들은 관심을 가지시고, 이쪽에 지금 그 직장이 있으신 분들 많아요. 출퇴근 멀리 하시는 분들. 그래서 가까운 데다가 집을 마련을 실수요로 장만을 해 놓으신다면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일육팔팔에 팔구사팔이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무거나, 아무거나 문의를 전화 주세요. 어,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요, 그 부동산 사장님들 얘기를 맹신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도 부동산을 얼마 전까지 했었지만, 어, 대부분의 부동산 사장님들이 전문가는 아니에요. 준 전문가지. 부동산은, 부동산 사장 개업 부동산, 개, 공인중개사는 중개사가 아닙니다. 공인중개사는 중개업자가 아닙니다. 중개업자가. 공인중개사 자격증만 있는 거지. 그래서 자격증을 따고 이제 사무실 오픈을 하면 중개업자가 되는 거죠. 중개업자들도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실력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데, 실력이 이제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이 여우죠, 여우. 어, 또 여우, 여우 많이 알고, 또 뭐, 그렇다고 또 이제 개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초짜들이라 뭐 알, 아는 게 많지 않아요. 또 법을 많이 오래 쭉 공부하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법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세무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그래서 이제 중개사고도 터지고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직접 공부를 같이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은 또 공부를 너무 많이 하면 <laughs> 또 무서워서 안 해요. 그래서 어, 부동산은 이제 진짜 전문가나 진짜 전문가나 아니 초짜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laughs> 막 지르니까, 어, 겁 없이 지르니까 그러신 분들이 돈을 버는 거고, 어, 너무 재지 마시고 또 너무 남의 말만 믿지 마시고, 어, 조금 그야 그 본인이 공부를 하시고, 아, 되겠다 싶으면 행동에 실천에 옮겨 액션을 취해야, 아, 부동산에서 돈을 법니다. 그동안 이제 집을 안 사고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집을 안, 안 샀던 사람들은, 으, 슬프지만, 슬프지만 괴롭, 슬픈 정도 아니고 괴롭겠죠. 아, 그 괴롭겠죠. 그 마음 저도, <laughs> 저도 한 십 년 전에는 그랬었거든요. 그 마음을 저도 잘 아는데요. 어, 이렇게, 에, 저평가된 지역에 그래도 이 초원, 이 그림 같은 이 집, 이, 이 지역에 신도시가 들어오니까 이쪽 초중고 다 있고, 뭐 공원 있고, 뭐 안, 안성 그, 아, 안중 출장소가 이쪽으로 어, 뭐 이전한다고 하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구청으로 뭐 승격한다 이런 것도 예정입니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인구가 계속 늘다 보면 긍정적으로 되겠죠. 그리고 어, 종합병원도 뭐 예정이 돼 있고, 뭐 예정이 돼 있든 안 돼 있든 어차피 이만 세대가 들어오면, 어, 그런 거 상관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다 들어와요. 따라서. <laughs> 이만 명이 사는데, 이만, 아, 이만 명이 아니고 이만 세대가 사는데 거의 오만 명이 살 건데 여기 뭐 안 들어오겠어요? 다 들어옵니다. 들어오지 말라고 해도 편의시설은 다 갖춰지는데, 이제 이 길 같은 거, 신도시는 이제 길, 학교, 어, 이런 거 이제 공원, 뭐 체육시설, 뭐 기관시설들 있잖아요. 그런 게 잘 갖춰질 거니까 어느 지역보다도 잘 갖추어져서 그 아파트의 내재적인 가치를 올려줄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집 안 사고 버티신 분들 있으시다면 이 지역에, 이쪽 지역에, 또 서울에서 전화하실 필요 없어요. <laughs> 제발 서울에서 전화하지 마세요. 서울, 과천, 어, 그리고 여기 뭐 어디야? 저기 <laughs> 어, 저기 위례, 뭐 이런 판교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그쪽에다 해요. 그쪽에다가. 그쪽 좋으니까. 여기도 좋지만 여기하고 거기하고는 급이 달라요. 급이 다릅니다. 급이. 아, 여기도 뭐 이제 이 가격대에 받아 놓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지만 그 지역은 좀 더 신경 쓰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그쪽 지역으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집 없는 서민들이 또는 집으로 돈을 못 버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일육팔팔 팔구사팔이었습니다. 박석순 팀장, 안녕히 계세요.